안녕하세요, 요조타로입니다. 오늘은 유니버셜 웨이트 타로 카드의 힘카드 그리고 오쇼젠의 용기 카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유니버셜 웨이트의 힘카드 먼저 볼게요. 한 여인이 사자를 강아지 돌보듯 부드럽게 쓰다듬고 있는 이미지예요. 무한대의 기호가 보이시나요? 그 팔이라는 숫자는 옆으로 눕히면 무한대 모양이 되죠. 안정을 나타내는 사라는 숫자가 어, 두 번 더해진 숫자이기도 하고요. 따라서 탄탄한 안정감을 기반으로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상징하는 숫자 팔의 상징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 보이는 이 여인은 어, 침착하고 차분한 성격의 소유자 같아요. 여러분 혹시 그 나그네의 외투를 벗게 한 해와 바람의 내기 이야기를 기억하시나요? 때로는 강한 힘보다 어, 부드럽고 따뜻한 그런 카리스마가 상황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때도 있잖아요. 여기 이 사자를 우리 안에 어떤 폭력성이나 분노, 욕망이라는 대상으로 이해해 보도록 해볼까요? 이 여인은 폭력이 아니라 여성적인 힘으로 사자를 억압하지 않고 길들이고 있어요. 카드 배열에서 이 힘 카드가 보인다면 당신이 원하는 것을 가질 수는 있지만 정서적인 성숙함이 동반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. 일종의 인내심 테스트 같은 것들을 통과해야 할지도 모릅니다. 간혹 살다가 도저히 내 힘으로 대적할 수 없을 것 같아 보이는 그런 강한 상대를 만나게 될 때가 있죠. 그럴 땐 온화하고 부드러운 방법으로 해결해 나가고자 노력한다면 그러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. 서두르지 말고 차분하게 기다리면서 상대의 요구를 수용하면서 나의 의견을 조금씩 이야기해 나가다 보면 어, 정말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카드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여러분 안에 그런 인내심을 한번 발휘해 보도록 해보세요. 관계운에서 이 카드가 나온다면 좋은 애정운, 그리고 배려하고 서로서로 인내하는 관계, 훌륭한 파트너, 혹은 어, 한쪽이 상대를 잘 다루며 리드하는 관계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. 직업이나 사업운에서는 이렇게 나를 억압하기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일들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다음은 오쇼젠 용기 카드를 한번 살펴볼까요? 단단한 바위 틈을 뚫고 한 송이 꽃이 피어났어요. 이 자태가 아주 대견스럽고 기특한 느낌이 드는데요. 그 이유는 이렇게 단단한 바위라는 큰 장애를 극복해서 피어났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꽃을 에워싸고 있는 이 노란색 오라가 보이시죠? 이 꽃의 신성함을 보여주는 듯 합니다.
아들러 심리학에 따르면 인류의 모든 역사는 열등감 극복의 역사라고 표현합니다. 그만큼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신만의 열등감이 있고 또 그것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의 노력과 의지가 인간을 성장시켜 나가게 되죠. 어, 링컨은 가난해서 학교를 다니지 못했고 베토벤은 청각 장애가 있었습니다. 또 여러분 잘 아시는 스티븐 호킹도 스물한 살에 루게릭병 진단을 받았습니다. 열등감이나 장애를 경험했던 사람이 결국은 무엇인가 이루어낸다는 거죠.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기치 못한 이런 장애물을 만나게 될 때 주위 환경을 탓할 수도 있고 또는 내 옆에 있는 사람을 탓할 수도 있습니다. 또는 이러한 장애물을 직면하기보다 회피하고 포기해버리는 선택을 할 수도 있겠죠. 하지만 나에게 주어진 그 환경을 받아들이고 한번 부딪혀 보겠다는 그 용기. 용기는 얼마나 거룩한 인간의 본성일까요? 이 힘들지만 영롱하게 피어난 야생화가 여러분에게 희망과 용기의 에너지를 북돋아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신은 당신에게 매우 많은 것을 주었고 이제 바로 당신이 그 감사에 보답해야 할 때입니다. 성장은 반드시 하나를 필요로 하는데요. 그것은 바로 용기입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